예.
아, 근데 저 궁금했던 게 있는데 혹시 유튜버세요?
네네.
유튜버세요? 저 구독자 것 같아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베스파를 누가 사러 오신다는 분이 있어서 베스파도 좀 닦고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도 좀 하려고 왔습니다. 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지금 아직까지 베스파 팔고 싶지 않은데, 예, 또 다른 오토바이가 눈에 들어오네요. 이것도 지금 빼야 되는데 요거는 랩마운트에서 정품으로 산 겁니다. 삼만 오천 원짜리. 그리고 이제 알리에서 산 가짜인데 이게 유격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아무튼 근데 이 두 개가 제가 카메라 찍을 때 그리고 핸드폰 거치할 때 필요한 거여서 요거까지만 네 빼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시에 거래를 하기로 했으니까 저희 오토바이 그 등록센터로 사업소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신고필증이랑 제, 어, 신분증, 도장 혹시나 몰라서 지금 다 챙겼거든요. 세차했어. 어, 제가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에 가져왔거든요, 베스파. 네, 육천칠백, 육천팔백 정도 탔네요. 네, 어, 좀 많이, 네, 정이 들었고, 이거만큼 편한 오토바이가 없었는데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저기 보이는 저 슈퍼커브 또 예전에 제가 탔었었는데, 아, 그냥 이번 여름에는 저 슈퍼커브로 돌아다닐까 맘 편하게, 아니면 아, 랩을 오백으로 기초를 할까, 주변 변경을 할까, 아니면 아, 앱드방 삼오공으로 갈까. 아, 그리고 얘기했었었는데 저희 제 영상 중에 보시면 중고거래 영상이 있어요. 포르자 이십사 년식 삼오공 영상이 있는데, 어, 아버지 한 한 달 만에 <laughs> 질리셨다고 하더라고요. 한 달 만에. 그 장비를 이런 키 같은 거는 익숙하신데 전자장비에 익숙하지 않아서 내가 너무 힘들다. 그리고 팔고 나서 예전에 타시던 다시 그 백이십오 씨씨 무향 혼다포 오토바이를 다시 타시거든요. 근데 타자마자 바로 후회를 하시더라고요. 아, 내가 다시 포르자를 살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냐. 근데 지금 시즌이어가지고 가격이 엄청 뛰었죠. 이제 멀리서 오시니까 어, 커피 한 잔 대접하려고요. 커피가 이거밖에 없네요. 음, 좀 맛있는 커피가 없네. 이거 자꾸 이십삼 년식이라. 아유, 이렇게 관리 잘했는데. 아, 저분이신가 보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커피 있으시네?
아, 죄송합니다.
아이, 저 드시라고 하나 더.
아이고.
예, 예.
아, 근데 저 궁금했던 게 있는데 혹시 유튜버세요?
네네.
유튜버세요?
네.
저 구독자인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요?
Peekaboo.
어, 어떻게.
아니, 딱 주차장 봤는데 똑같더라고요. <laughs> 네, 저 구독자예요.
아, 진짜요?
<laughs> 베스파 관심 있어서 구독해놨는데.
아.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이거 <laughs> 이런 우연이 있네요.
<laughs> 네네. 네네네.
<laughs> 깨끗하네요. 확실히 관리를 좀.
네네.
얼마예요?
네.
얼마? 이거 한 칠백만 원 정도 합니다.
<laughs> 네네.
칠백. <laughs> 이쁘죠?
<laughs>
<laughs> 잠시만요.
네네네네.
네.
네.
아, 예, 맞.
요거는 저희 이제 warranty 있는 책자고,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그, 그거거든요.
예, 예, 예. 예.
메인 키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게 세컨 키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뭐, 뭐 mobilizer? 뭐가 다 들어있어서 여기에 오토바이에 있는 정보가 다 들어있대요.
네네, 네네, 네네. 예, 예.
그래서 이 키를 잊어버리면 절대 안 되고, 이 키는 잊어버려도 상관이 없는데 복사를 할 수가 있는데 이 키를 잊어버리면 그렇다 한다 하셔서 저는 이걸 놔두고 다녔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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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다 아예 쓰지도 않는 거고, 저희 여기 일산 베스파, 예, 그래서 제 거 영상 중에 보면 그 맨날 고쳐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무슨 말씀이에요? 예, 예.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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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 막 시트 고쳐주고 그, 아, 예, 예.
아, 그 영상은 못 봤어요. 뭐 산정호수 이런 건 봤는데. 예.
근데 그게 다 일산 여기서 받은 거여가지고, 예, 다 해주신 거고, 제가
아, 아. 소모품이, 어, 타이어가 조금 많이.
예, 달았어요.
예.
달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키로수가 있다 보니, 네, 아무래도 어쩔 수가, 네네, 네네네.
그렇죠. 뭐, 그, 감안해서 사는 건데, 중고는 사실.
네.
또 하나 없고 제가 녹을 되게 신경 써서 보는데,
네. 저는 항상 지하 주차장에 세워놨기 때문에.
아, 제 그 구매 이유 중 하나예요. 유튜버시니까 그럼 믿고 진행하는 걸로.
네. 아, 저는 잘 타시기를 다 가리고요. 그냥 여기 상황 정도만 제 유튜브에 올려도 될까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아, 예, 제가 다 가립니다.
근데 제 얼굴, 아, 아 예.
그러니까 저희 상황만.
예, 예, 예.
네네. 아, 예, 네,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거 파는 것까지 올리고, 예, 사는 것까지도 또 올릴 생각입니다.
예. 댓글 남겨도 되죠?
<laughs>
네. 가시고 키 주시고.
그 저도 저도 이제 또 보내주시면.
어, 이체 한도 걸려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썼네요. 아이고.
아니요.
아이고.
아, 환경검사 때문에요?
아.
아니요. 이백육십 씨씨 이상이야. 사월 이십팔일부터 법이 바뀌었어요. 받아야 돼요. 이거 그대로 가니까
아, 예.
예, 예, 예.
다행이지. 만약에 폐지했으면 검사 확인증 받아요.
아, 그렇구나.
이게 바뀌었어, 이거.
저 이천이십삼 년식인데도 그런가요?
어쨌든 폐지했던.
아, 예.
아, 폐지하면 무조건.
폐지한 거 무조건. 무조건.
아, 그래요?
그래서
오토바이 뭐 붙이고 한 거 있잖아요. 그거 잡아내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거 있으면 안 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중고거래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갈게. 잘 지내고.